안녕하십니까. 나지르 팀의 발표를 맡게 된 박다은입니다. 저희 팀은 청소년들이 바라보는 소년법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소년법을 연구하게 된 이유는 뉴스나 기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소년법을 악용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소년법을 악용하여 저지른 범죄들을 소재로 하여 자극적인 뉴스와 기사들이 청소년들에게 더욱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소년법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년법은 사회의 법을 어긴 소년에게 특별 조치를 함으로써 건전한 육성을 기르기 위해 제정된 법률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소년법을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고 처벌 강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전에는 어땠을지 몰라도 지금의 청소년들은 생각보다 미숙하지 않습니다. 시대가 변하는 만큼 청소년들의 생각과 지능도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을 악용할 생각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제 청소년들이 소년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75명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 대부분의 학생은 소년법을 뉴스와 기사를 통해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청소년들 중 변화가 필요하다고 한 학생이 94.7%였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저지른 범죄에 비해 처벌이 너무 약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머지 5.3%의 학생들은 소년법을 악용하는 사례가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이유를 내세웠습니다. 청소년들은 자신이 범죄를 저질러 소년법 보호 아래에 있을 때에도 개정을 주장할 것이냐는 질문에도 대부분 그렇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청소년들은 소년법을 어떻게 개정해야 한다고 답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년법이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에 대한 질문에 처벌을 강화하거나 적용 연령 범위를 넓히자는 청소년들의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소년법에서는 14세 이상 19세 미만을 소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4세 미만인 소년들은 범죄를 저질러도 별다른 처벌을 받지 않는 뜻입니다. 그러나 적용 연령 범위는 넓힐 수 있다 해도 처벌 강도는 높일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유엔 아동 권리 협약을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년법을 폐지할 수도 처벌을 더 강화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엔 아동 권리 협약에 관해 진지하게 회의를 하고 내용을 조정하여 소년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고민을 하던 도중 저희 팀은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리적 피해를 준 범죄와 신체적 피해를 준 범죄를 나누어 처벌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심리적 피해를 준 경우 2년형에 처한다. 신체적 피해를 준 경우 3년형에 처한다. 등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정신적으로 피해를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도 조사를 하여 처벌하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피해에 관한 벌을 각각 내려 피해자가 최대한 억울하지 않고 피의자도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였는지 자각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이 방안은 기준은 잡기가 애매하고 피해자가 과장하거나 조작하여 피의자가 불리할 수도 있다는 것이 한계입니다. 결론을 내리자면 지금 우리나라의 소년법은 청소년들의 범죄에 비해 형벌의 강도가 낮다는 점에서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처벌을 강화하는 것이 유엔 아동 권리협약 때문에 제한이 생긴다면 유엔 아동 권리협약에 관한 것을 진지하게 많은 이야기를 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소년들이 더 이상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소년법이 더 이상 악용되지 않는 진정 소년들을 위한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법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끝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